Hi there, 미낙입니다. 자, 오늘은 첫 화면이 왜 사이드미러냐? R3를 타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R3에 타서 이렇게 탔을 때 사이드미러를 어느 정도 조절을 하면은 내 팔이 약간 보일 정도로 조절을 해갖고 하면은 제 뒤쪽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뒤에서 차가 따라오는지 아니면 뒤에 차가 있는지 막 이런 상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바깥쪽은 각도 조절해갖고 어느 정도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여기 미러 연장 킷을 구매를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은 여기에 렌즈 자체가 좀 볼록한 렌즈를 팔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구매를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재고가 없는지 발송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취소를 했고, 안 그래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래도 내 뒤가 바로 안 보여서, 등 뒤쪽이 전혀 안 보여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간단한 걸 구매를 했습니다. 자, 제가 구매한 거는 볼록 렌즈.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뒤에 3M 스티커로 붙이게 되어 있고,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돼요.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돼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대충 달았을 때 생각하면은 이런 느낌이 됩니다. 이런 느낌이 돼서 보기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샀고요. 이거를 한번 장착을 해 볼게요. 스티커를 제거를 해주고요. 최대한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줍니다. 이쪽 바깥으로 나가면 바람에 따라서 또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쪽으로 해주고 앉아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각도를 이렇게 조절을 해주면 뒤쪽 상황을 어느 정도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그냥 편한 대로 각도를 어느 정도 이렇게 조정을 해 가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설치를 했고, 뒤쪽 상황이 보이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 조금 운행을 한번 해보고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laughs> 외관적으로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게 주행 중에 돌아가지만 않는다면, 이렇게 휙휙 돌아가지만 않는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나 돌아가면은 제 마음에 맞게 고정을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도 작업을 해볼게요. 가격은 인터넷으로 사서 2,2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뜯어본 거고, 스티커로 이렇게 작업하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안전을 생각하면 가능하면 하는 게 좋겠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바로 놓은 상태에서, 다만 좀 생각보다 이 안에 지지하고 있는 게 그렇게 힘이 없어서 일단은 바깥쪽 차선 잘 보이고 제 바로 뒤에도 어느 정도 지금 확인이 되네요. 자, 일단 이 자체로는 만족스러운데 어느 정도 운행을 하다 보면 이게 움직이는지 그런 것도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저처럼 R3 같은 거 타시고 하는데 사이드미러가 너무 작거나 해서 보통 앞쪽에 이렇게 달려있는 타입은 시야 확보가 좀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너무 튀어나와 있어서 이런 거 말고 그냥 고정식으로 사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이 보이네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그러면 아주 간단한 영상이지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유바.